바닥에 남은 차가운 껍질에 뜨거운 눈물을 부어 그만큼 달콤하지는 않지만 울지 않을 수 있어. 온기가 필요했잖아. 이제는 지친 마음을 쉬어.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가자.
우리 좋았던 날들의 기억을 설탕에 켜켜이 묻어 언젠가 문득 너무 힘들 때면 꺼내어 볼 수 있게. 그때는 좋았었잖아. 지금은 뭐가 또 달라졌지. 이 차를 다 마시고
쉬고 봄날으로 가자.
봄날으로 가자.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봄날으로 가자.
추운 겨울을 뒤로하니 어느새 성큼 다가온 봄 햇살과 꽃향기에 희망이 가득 실려오는 것 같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봄처럼 희망의 기운으로 가득 차오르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당연한 일상에 음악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강세영이고요. 3월 21일 화요일, 화요일마다 만나는 프린세스 라디오 지금 출발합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하니? 한숨도 못 자고 결국 무거운 아침이 되어버렸어. 오늘 약속을 고민하다가 그냥 일찍 나왔어. 풀리지 않는 마음에 너무 답답해. 너를 기다리면서 습관처럼 네가 좋아하는 메뉴를 고르다가 따뜻한 한숨이 나. 왜 이래 왜 이러고 있지?
너만 오면 바랄 게 없었던 처음의 그 맘이 다시 떠올라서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났어.
풀리는 맘은 날씨처럼 어느새 봄이야. 마주치는 모든 꽃을 보며 불러주던
웃음이 터지는 너의 얼굴, 이게 나의 봄이야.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행복한데 너를 바라보면서 습관처럼 우린 마주보면 이렇게 풀리는데 아무리 엉켜봐도 이렇게 녹아버리는데
바보 같은 내가 외워줄게. 나는 그냥 너만 너만 있으면 돼. 이렇게 쉬운 답이 있는 걸.
이렇게 쉬운데 습관처럼 우린 마주보면 이렇게 풀리는데 아무리 엉켜봐도 이렇게 녹아버리는데
바보 같은 내가 외워줄게. 나는 그냥 너만 너만 있으면 돼.
그거면 돼.
이렇게 쉬운 답이 있는 걸.
정의의 소리, 자주인의 소리. 안녕하세요. 공주대학교 대학신문방송사 신관방송실무국에서 인사드립니다. 새학기를 맞아 KNUBS 신관방송국도 부분 개편을 시행했습니다. 노래 듣고 와서 이어갈게요.
얘기해 필요하면 다 사줄게. 괜찮아 안 힘들어 갔다 올게. 하루 종일 내가, 하루 종일 내가
언제든 배고프면 다 해줄게. 가만히 앉아있어 먹여줄게. 하루 종일 내가, 하루 종일 내가 사랑해서 그래. 나를 좋아해줘 베이비. 내가 원래 그래. 나를 칭찬해줘 everyday.
너한테만 그래. 나를 예뻐해줘 베이비. 오직 너에게만. 나는 진짜 정말 미쳤나봐, 미쳤나봐. 난 너에게 잡혀 묶였나봐. 너에게만, 너에게만, 난 너에게 꽂혀서 박혔나봐.
너에게만, 너에게만.
혼자 있고 싶다면 사라질게.
말만 해 원한다면 죽어줄게. 하루 종일 내가.
하루 종일 내가 사랑했어 그래. 나를 좋아해줘 베이비. 내가 원래 그래. 나를 칭찬해줘 everyday.
너한테만 그래. 나를 예뻐해줘 베이비. 오직 너에게만. 나는 진짜 정말 미쳤나봐. 미쳤나봐. 난 너에게 잡혀 묶였나봐. 너에게만 너에게만 난 너에게 꽂혀서 박혔나봐.
너에게만 너에게만 어쩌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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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좋아서 뭘 어쩌려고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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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은데 나 미쳤나봐 미쳤나봐.
요즘에 너 뭐 하냐고. 이렇게 나 너에게만
난 너에게 잡혀 묶였나봐. 너에게만 너에게만 난 너에게 꽂혀서 박혔나봐.
너에게만 너에게만 미쳤나봐 미쳤나봐. 난 너에게 잡혀 묶였나봐. 너에게만 너에게만 난 너에게 꽂혀서 박혔나봐.
너에게만 너에게만 미쳤나 봐. Yeah, no, yeah, no.
KNUBS에서는 평일 12시 10분부터 40분까지 30분 동안 점심 라디오 방송을 하고요. 화수 목요일에는 우리 공주 천안 예산 세 캠퍼스에서 동시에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나가고 있는 라디오 역시 공주뿐 아니라 천안과 예산에도 방송되고 있는데요. 다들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네요. 월요일과 금요일에는 신관 캠퍼스 단독 방송으로 에브리타임을 통해서 신청곡도 접수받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노래 저희가 직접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노래 듣고 와서 이어갈게요.
살랑 불어오는 바람이 좋아 활짝 미소 짓는 너도 좋은 걸. 봄이 지나는 길을 따라서 가벼워진 발걸음 지쳤던 일상들을 멀리 떠나도 좋아. 우리가 찾던 완벽한 바로 여기에 있을 것 같아.
나의 마음속에
네가 가득한 오늘
맑은 하늘 아래
들려온 노랫소리,
우리 함께 부르는 멜로디, 봄을 가득
채운 You're my everything.
손으로 만든 그늘이 정말 귀여워. 잔디밭에 앉아 뭐 좀 마실까. 봄이 머무는 곳 네 곁에서 커져가는 설레임, 속상한 마음들을 멀리 떠나도 좋아.
한 걸음 다가와준
너를 위해
사랑을 준비했으니까.
나의 마음속에
네가 가득한 오늘
따스한 바람에
실려온 노랫소리,
우리 함께 부르는 멜로디,
봄을 가득 채운 You're my everything.
꿈처럼 오늘 지나가도
함께 눈 맞추던 순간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아.
우리 마음속에
설렘 가득한 오늘
따스한 바람에
실려온 노랫소리,
우리 함께 부르는 멜로디,
봄을 가득 채운 You're my everything. You're my everything. You're my everything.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프라화라고 하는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으로 매주 화요일에는 점심 라디오와 유튜브 채널에서 동시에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난 학기에는 진행자와 게스트 2명이 함께하는 토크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이번 학기부터 1인 DJ 프로그램으로 포맷이 변경되면서 대학생활, 그중에서도 특별히 공주대에 관한 주제를 다루는 프로그램으로 개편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프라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이어갈게요.
어쩌다 눈을 딱 감았을 때 어두워진 내 앞에 네가 보일 때 아니면 날씨가 확 포근해질 때도 난 네 생각이 나 yeah. 어어하지만 난 가끔 막 여기 바뀌어서 괜히 말도 안 된 핑계 갖고 말을 하네 말해 해. 뭐 난 상관없어. 네가 좋으니까 너도 날 좋아하니까. Please grab me baby. 넌 부끄럼이 많은지 아님 진심이 아닌 건지 yeah. 뭐 부족한 게 있는지 내게 말해줄래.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rab. 내 맘속엔 할 말이 많은데 왜 널 마주보면 모두 사라지는 건지. 솜사탕 같아 뭐가 없어진다. 이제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넌 부끄럼이 많은지 아님 진심이 아닌 건지 yeah. 뭐 부족한 게 있는지 내게 말해줄래. Grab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rab. 야야 언제부터인지 나도 잘 모르겠지만 막말이야 너와 혼자 가슴 답답할 때가 많아. Why you say 좋아해. 기다려 나 오늘 꼭 할 건데. Oh maybe you 너와 다르면 어떡해. Why I always shame. 불안함은 널 빛나게 해. 초조함은 널 이쁘게 해. 네가 별이 되면 그땐 아마 넌 부끄럼이 많은지 아님 진심이 아닌 건지 yeah. 뭐 부족한 게 있는지 내게 말해줄래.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rab me, grab me, grab me at you.
GLAB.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신관방송국의 뉴스 프로그램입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보도하는 KNUBS 뉴스픽, 매월 마지막 월요일마다 그달의 뉴스를 종합 보도하는 KNUBS 뉴스데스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중대한 이슈에 대해서 탐사 보도하는 KNUBS 집중 취재 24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KNUBS는 공주대학교의 발전과 학우 여러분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취재 및 보도가 필요한 이슈가 있다면 언제든 제보 부탁드립니다. 노래 듣고 와서 이어갈게요.
쳐다보지 않아도 내 맘은 널 향해 있고 널 바라보길 바라고 쳐다본다 싶으면 혹시나 마주칠까봐 쳐다보지도 못하고 어딜 보는 걸까 혹시 날 보는 걸까 너도 내 마음과 같은 맘이길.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 눈을 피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다가가라고 하는데 그렇게 원하지 않던 부끄러움만 생겼네. 한 번은 남자답게 인사해보고 싶은데 안녕이란 말도 못 꺼내. 다른 친구들 앞에서 말 잘하는 수다쟁이 너 앞에 서면 벙어리. 어딜 보는 걸까 혹시 날 보는 걸까 너도 내 마음과 같은 맘이길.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 눈을 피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다가가라고 하는데 그렇게 원하지 않던 부끄럼만 생겼네. 어쩌다 마주칠 때면 내 몸은 oh no 내 맘은 want her. 너도 내 마음과 같은 맘이길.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 눈을 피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다가가라는데 부끄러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 눈을 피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다가가라는데 부끄러움 나 생겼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신관방송국이 자체 제작하는 KNUBS 오리지널입니다. 예능, 다큐멘터리, 그리고 다양한 주제로 대학생활, 그리고 그 밖의 다양한 모습들을 담아냅니다. 아무래도 컨텐츠 하나를 제작하는 데에 기획 단계에서도 굉장한 시간이 필요하고 그것을 영상으로 만들어내기까지 많은 노력이 소요되는 탓에 오리지널로 자주 만나 뵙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흥미롭고 유익한 컨텐츠로 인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곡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한 저는 아나운서 강세영이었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스르르 너에게 다가가 사르르 내리는 마음 아래 조용히 네 곁에 나 잠드는 그런 꿈을 꿨어. 머리를 넘기는 너의 손, 간지러운 바람 불어올 때 사랑은 이렇게 찾아와서 순식간에 번져. 피어나 내게 어떤 모양이든 다 좋은 걸. 난 너라서 말야. 언제나 너의 음악이고 싶어, 세상이고 싶어, 사랑이고 싶어. 아주 머지않은 미래에 너의 모든 것을 알고 싶어. 사랑은 그렇게 찾아와 내게. 피어나 내게 어떤 모양이든 다 좋은 걸. 다 너라서 말야. 언제나 너의 음악이고 싶어. 세상이고 싶어. 사랑이고 싶어. 아득한 밤 속에서 피어나는 너의 말 가득히 밀려오는 너를 새겨보는 나. 분명하게 너와 나 가까워질 것 같아. 순식간에 스며들어 내 안에 가득히 피어나 그대 어떤 모습이든 다 좋은 걸. 다 너라서 말야. 언제나 너의 음악이고 싶어. 세상이고 싶어. 피어나 내게 어떤 모양이든 다 좋은 걸. 다 너라서 말야. 언제나 너의 음악이고 싶어. 세상이고 싶어. 사랑이고 싶어.